자, 안녕하세요. 믿고 보는 횟집티비 횟집 실장님입니다. 오늘은 우럭 두 마리랑 방어 한 마리고요. 어, 어, 이것도 똑같이 어, 전에 올렸던 영상처럼 똑같이 뜰 건데 어, 회 양이 그 전 거보다는 확실히 작죠. 그래서 어, 회 양이 적어도 어, 뜰 수 있는 법 음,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저는 똑같이 방어랑 우럭 한 줄씩 한 줄씩 번갈아 가면서 뜨고요. 이제 중요한 거는 <clears throat> 회와 회의 간격이 있어야 돼요. 약간 회와 회를 어, 조금의 공간을 냅두고 약간 여백의 미처럼 회와 회 사이에 공간을 조금씩 만들어주면서 음, 떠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오, 댓글로 이도길이 쓰는 법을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어, 우선 제가 쓰는 이도는 수직으로 바로 내리는 게 아니에요. 뒤로 내리면서 이렇게 내리는 거예요. 그냥 바로 찍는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고 칼을 뒤로 조금씩 쓸면서 바로 내리는 거예요. 제가 예전에 올린 이도길이 쓰는 법 해갖고 올린 영상이 있어요. 그거 보시면서 공부하시면은 음, 금방 느실 테니까 그것도 한 번씩 찾아보시고, 음, 자, 우선 다 남은 건 쓸어서 밑부분에 쭉 올려주시고, 저번에 올렸던 거랑 틀리게 약간 공간에 여백이 위가 있죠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위에. 전에 거는 회양이 엄청 많아서 꽉꽉 떠드린 거고, 이번 거는 적당한 양이라 음, 이런 식으로 또 뜰 수 있어요. 어, 영상 보시고 어, 좋아요와 뭐냐 구독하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